아, 그 다음은 그 이거는 다음 얘기인데, 다음이 어 포털에서 실검이 사라졌어요. 실시간 검색어를 없앴습니다, 이번에. <clears throat>
네.
근데 요즘 세대 사람들 다음 아나? 갑자기 궁금한데.
아, 그래도 <laughs>
하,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이런 분을 만났어요. 어, 다음 지도에서 찾아보면 나온다 했더니 다음 지도가 뭐예요?
<laughs> 이제 카카오라고 해야 하는 거야?
카카오 지도니까. 아, 예, 뭐 그건 그럴 수 있다 치고.
음.
네, 그렇, 그렇다, 그렇다 칩시다. 하여튼 그래서 어 이번에 어 실검, 이게 예, 예전에 약속을 했던 부분이에요. 실검을 없애겠다고 약속을 했, 이미 약속을 했었는데, 이게 아마 그때 그 당시에 그 연예인 자살 사건이 몇 번, 두 번 정도 있었는데 그거에 대한 약간
예.
두 번이면 설리 씨, 고 설리 씨하고 구하라 씨 이렇게 하는 건가?
리액션이죠. 그리고 고구하라 씨 이렇게 두 명일 거예요, 아마 제가 알기로.
예, 예.
더 있, 더 있, 아마 더 있진 않았을 거예요. 어 <clears throat> 하여튼 그래서 이, 그래서 이게 실검, 그러니까 사실 이 실시간 이슈 검색어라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의 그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사실 우리나라의 그 우리 사실 구글은 없잖아요, 실시간 검색어. 이게 나중에 자이트가이스트라고 이제 그 일 년 동안 있었 인기 검색어 이런 걸 공개를 하는데, 그건 이제 일 년, 일 년 총 결산이지 실시간은 아니잖아요.
없죠.
그래서 어 뭐 다음, 그래서 다음은 일단 없, 일단 다음 카카오 입장에서는 사실 다 뭐 실시간 검색어를 없앤다 한들 자기네들의 그 엔드게임에는 사실 <laughs> 크게 영향이 없으니까 <laughs> 할 수 있는 결정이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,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걸 못 하죠. 어 실시간 검색어가 자기네 돈줄인데 <laughs> 사실 못 하는데, 뭐 일단은 근데 네이버도 그 총선 기간 <clears throat> 총선 기간 동안인가?
음.
아니, 하여튼 네이버도 연예 뉴스랑 정치, 정치도 아마 어, 그 댓글, 이제 뉴스 댓글은 없애겠다라고 했던 것 같아요, 제가 알기로.
예, 한시적. 예.
뭐 그러니까 지네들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최소한인 것 같아요, 지금 이게 사실. <laughs> 더 이상 했다가는 이제 자기네 돈줄에 영향이 끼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. 네, 연, 일단은 네이버 같은 경우는 어, 연예 뉴스, 뉴스만 잠정 폐지를 했고요. 그리고 어, 인물 연관 검색어도 어, 없애기도 했, 없애기로 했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어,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는 게 아닐까 싶어요.
음.
네.
실시간 검색어 자체도 저는 이게 그거 자체 이런 일종의 여론조사잖아요. 이런 거 자체가 또 이게 검색 결과에 그러니까 겨-, 사람들이 검색하는 패턴에 영향을 줘서 약간 검색 트렌드를 뭐라고 해야 되나. 조작까지는 그렇고 영향을 여 여론에 영향을 주는 거죠 이거.
여론을 좀 그렇죠. 영향을 주죠. 예예.
이거 자체만으로도.
많이 주죠. 그렇죠. 예예. 그렇죠. 그런 게 있죠.
음.
사실은 그래서 좀 네.
이게 있는 게 맞나 싶거든요.
그러니까 <sighs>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정치 드라 정치 이제 좀 시트콤 이런 거에 좀 패러디가 많이 되잖아요. 그 예를 들어서 저 저랑 이제 호로이 님은 군대에서 봤던 드라마인데 <clears throat> 그 뭐야 내 연애의 모든 것이라고 그 뭐야 신하균하고 아니 신하균 맞죠? 신하균하고 기 기억이 안 나.
아 맞아, 맞아. 신하균하고 그 누구지?
<laughs> 이민정 아 신하균 이민정 나오는 거. 그게 뭐냐면은 그 국회 시트콤이 시 시 드라마인데 하여튼 거기서 뭐가 일이 터지면은 <laughs> 옛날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. 어 뭐 연예계 뭐 터지면은 뭐 뒤에 뭐 정치 뭐 덮으려는 거 아니냐. 그거를 정말 제대로 패러 패러디를 했었어요 그때. 근데
그 지금 이모 패치의 역할이죠. 흔히 말하는.
<laughs>
음.
어디라고 말하면 좀 그렇고.
아 뭐 어때? <laughs> 어차피 누군지 다 알잖아 지금.
<laughs> 그렇죠. 지금 딱 디모 패치가 그 포지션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긴 있어요.
예 그렇죠.
음.
음. 하여튼 그래서 예. <laughs> 옛날에는 이제 막 스포츠 아까 얘기한 스포츠조선 뭐 이런 애들의 그 주요 그거였는데 이제는 막 이제 그 이제 전용 언론이 생기면서 상황이 바뀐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는 하죠. 하여튼 <laughs> 어 <clears throat> 그래서 사실 없어져야 될 게 아닐까.
네.
그러니까 이런 이런 실시간 검색어, 연관 검색어, 연예 뉴스 댓글 이런 거에 여러분의 인터넷 생활이 의존되고 있다면 여러분의 인터넷 생활은 뭔가 잘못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은 저는 해봐요. <laughs> 진짜로. <laughs> 인터넷은 그 그거 외에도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있어요. <laughs> 넷플릭스 있고 유튜브 유튜브도 댓글 보면 안 되겠지만 뭐 어찌 됐든데. <laughs> 저는
그 유튜브조차도 특정 콘텐츠에서는 댓글이 중단되어 있습니다.
음 아 그거는 이제 아마 지정을 할 수 있어요.
디폴트로. 아동이라든지.
예. 지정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. 아 지정도 할 수 있 그러니까 그 크리에이터가 지정도 할 수 있고 댓글 달지 못하게. 그리고 아마 키 이제 애들 콘텐츠는 아예 구글 쪽에서 최근에 껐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아예 댓글 못 달리게.
그런데 그 유튜브에서 댓글 약간 논란이 있더라고요. 예를 특정 언어 즉 영어가 우선 표시되는 알고리즘이 있다고.
음. 아 맞다.
아.
그 영국 남자가 그때 뭐 뭐 뭐 얘기했던 것 같아요. 봤던 봤던 것 같아요.
음.
예예 맞아. 그런 논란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한국어, 영어 뭐 이 다국어로 송출되는 콘텐츠들 보면은 한국어 댓글이 분명 인기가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영어가 우선 표시되는 것 같다.
음.
그런 얘기가 있어요.
음.
또 모종의 차별 아니냐 했더니 어 그거 우리 지금 실험하고 있다.
뭐 뭐만 하면 다 실험이래. <laughs> 뭐만 하면 다 실험이래. 씨.
언어 차별을 실험해 보고 있습니다.
야 씨 무슨 아유 에이 뭐 하여튼.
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, 그걸 보니까.
예. 예.